저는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는 세기테일러의 윤일석이라고 합니다.
자전거로 매일 출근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아, 몇 년 동안 출퇴근을 이렇게 하신 거예요?
제가 자전거 탄 지는 26년째 타고 있고요.
예.
지금 출퇴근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한 건 2013년부터니까 올해로 10년 차네요.
출퇴근 소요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보통 한 30분에서 40분.
그럼 이따가 제가 따라갈 건데
예.
천천히 좀 가주세요. <laughs>
지금 보시면은 따릉이로 로드바이크 못지않게 빠르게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네.
예,
제 로드바이크 뒤를 바짝 붙어서 쫓아가면은 공기 저항을 그만큼 덜 받기 때문에 로드 못지않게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럼 뒤에 바짝 붙어서 쫓아가면 되는 거죠?
바짝 붙어서 쫓아오시면 돼요.
예, 예. 요 자전거는 언제 구입하신 거예요?
이거는 이 프레임 세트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완차였는데 2007년도, 그러니까 15년 됐죠.
아, 예, 예.
중간에 이제 부품들을 다 제가 구해서 바꿨어요.
아,
좀 업그레이드를 좀 한 거죠.
그러면 이 가격이 그러면 처음 살 때 얼마 정도?
가격을 처음 살 때 당시 소비자가가 한 300만 원 정도 했었는데 중간에 부품 업그레이드 하는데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 예. 저는 삼천리 자전거밖에 모르는데.
스캇이라는 브랜드인데 처음 설립은 미국에서 설립을 했고
예, 예.
중간에 본사를 스위스로 옮겼어요.
아,
그리고 생산은 대만에서 하고 최대 주주는 우리나라의 영원무역이 최대 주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다국적 기업이죠.
아, 이게 그러면 자전거 좀 타는 사람들이 이제 선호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거죠?
뭐 가성비가 괜찮은 브랜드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집에 이 자전거 말고 또 보유하고 있는 자전거가 있어요?
예, 있습니다.
아, 몇 대 정도 갖고 계세요?
지금 제가 타는 것만 3대 있고요.
예, 예, 예.
집사람 거 한 대, 그리고 우리 애 거 한 대.
아, 다 온 가족이 같이 자전거를.
예, 그렇습니다. 5대 있네요, 5대.
이 따릉이가 한 18km 정도 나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게 6.3km.
지금 혹시 동호회 같은 활동을 하고 계세요?
동호회 활동은 좀 안 바쁠 때는 많이 열심히 했었는데 지금은 좀 일이 좀 바빠서.
본인의 자전거 실력은?
보통 이제 자전거를 얼마나 잘 타냐 그 기준을 일반적으로 이제 남산이나 북악을 몇 분 몇 초에 가느냐 그런 걸로 따지는데, 제가 한참 열심히 탔을 때 남산 uphill, 그러니까 1.8km 구간 uphill 기록이 5분 29초였습니다.
네. 5분 29초요?
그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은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자전거 좀 타는 사람 중에 상위 한 10% 되는 건가요, 그러면?
뭐 정확한 퍼센트는 모르겠는데 뭐 그 정도면 뭐 나쁘지 않게 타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대관령 hill climb 기록은 이제 50분 16초.
아, 대관령?
대관령 hill climb 시합을 내년 8월 달에 강릉 시내에서 대관령 꼭대기까지 타는 시합이 있는데 2016년도에 나갔을 때 제 기록이 50분 16초였습니다.
대관령이요? 예, 예.
그 당시에 저희 그룹, 그러니까 제 나이 때 이 사이클을 타는 사람들이 선수 숫자가 180명 정도 됐었는데 그 중에 18등을 했습니다.
그럼 예, 예. 아, 그럼 상당히 상위권이네.
이거 대충 상위 10% 정도 되겠네요.
예, 예, 예. 그러면 뭐 제가 잘 따라가면 이제 저도 상위 10% 되는 거네요?
아, 그럼요.
아, 회사가 어느 지역에 있어요?
지금 매장은 청담동에 있고요.
예.
여기서 양재천으로 해서 탄천으로 갈아타서 한강으로 가서,
아, 그러면 소요 시간이 보통 몇 분 정도 걸려요?
보통 제가 가면은 한 여기 기준으로 35분 정도 걸리는데,
예, 예. 그러면 출발할까요?
네, 들어오시죠.
예, 예. 여기서부터 자전거길 시작된다고 보면 돼요?
그렇습니다. 여기가 지금 양재천 이제 들어왔고요.
예.
여기서 한 10km 정도 가면은 매장이 나옵니다.
10km.
10km.
아, 뭐 그렇게 멀진 않네요.
네.
예, 그럼 잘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제 뒤에 바짝 따라 붙어서 일명 피빨기라고 하죠. 그 뒤에 바짝 앞차 뒤에 바짝 붙어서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따라오시면은 뭐 잘 따라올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바짝 붙을 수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잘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충분히 가능하죠.
일명 피빨기라고 하죠. 따릉이로 로드바이크 못지않게 빠르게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예.
제 로드바이크 뒤를 바짝 붙어서 쫓아가면은 공기 저항을 그만큼 덜 받기 때문에 로드 못지않게 빨리 갈 수 있어요.
예. 예. 아, 그럼 뒤에 바짝 붙어서 쫓아가면 되는 거죠?
바짝 붙어서 쫓아오시면 돼요.
예, 예.
일명 피빨기라고 하죠. 일명 피빨기라고 하죠. 일명 피빨기라고 하죠.
여기 대치동이죠, 여기?
네, 여기가 보이는 게 타워팰리스.
아, 여기 그럼 반 정도 온 건가요?
아직 반 못 왔습니다. 여기서 한 여기 가다 보면 이제 우선리라고 우성, 선정, 우도 그 이제 대치동의 대표 그 랜드마크 구축 단지가 있는데 그 정도 되면 이제 반 정도 왔다고 보면
예. 아, 그렇죠.
저 멀리 우성 보이죠, 우성.
아, 예, 우성 아파트. 예, 예.
거기가 대략 반 정도 돼요.
지금 내는 속도가 평상시 반도 안 되는 거죠?
뭐 대략 반은 좀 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여기는 이제 자전거도로 폭이 좁고 인도가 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속도를 그렇게 빨리 낼 수가 없고요.
예,
또 이제 출근할 때는 땀을 흘리면 안 되기 때문에 속도를 좀 조절을 합니다.
예. 아,
여기가 이제 대치동의 랜드마크 아파트 단지는 우성, 선경, 미도 이렇게 있는데 보통 대치동의 이제 아파트를 하면 흔히 은마 아파트를 떠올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실질적으로 은마보다는 이 우선리를 더 많이 쳐주죠. 평수도 더 크고 또 용적률이 낮아서 대지 지분도 훨씬 많고 그래서 훨씬 더 향후 더 유망한 아파트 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예.
가격도 훨씬 비싸죠.
갑자기 뭐 부동산 탄천? 아, 물 혹시 물 같은 거 없어요?
물을 장거리 탈 때는 항상 챙기는데 출퇴근할 때는 물을 따로 안 챙깁니다.
아, 아, 저 때문에 많이 늦은 거 아니에요?
뭐 출발을 일찍 했으니까 뭐 괜찮을 것
아, 여기 한 80% 왔어요?
같아요. 그 정도 왔다고 보시면 돼요.
아,
한강만 조금만 가면은 이제 되죠.
네. 아, 오랜만에 탔더니 너무 힘드네요.
네, 문제는 나머지 20% 길에 상당한 이제 uphill이 있다는 거.
아, 언덕이 그래도 평지라서 지금까지 뭐 탈만 했는데.
예. 마지막 20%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이 따릉이도 변속기가 있으니까 1단으로 천천히 올라오거나 뭐 정 안 되면 풀바 하시면은 될 거예요.
언덕은 1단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2단, 3단, 4단 있는데 언덕 할 때는 높은 게 맞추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보통 저단 기어를 1단 기어라고 하지 않나요?
1단은 막 가볍던데 이게 돌리는 게.
네, 그러니까 언덕 올라가기에는 좋고
아, 그게 언덕용인 거구나. 아.
그 대신에 속도는 안 나고.
음.
그 상황에 따라서 언덕에도 이제 좀 댄싱을 하면은 상대적으로 좀 고단 기어에서도 언덕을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요.
어.
네, 댄싱이 뭐냐면은 이제 안장에서 이제 일어나서 체중을 이용해서 이제 밟으면서 자전거를 양옆으로 흔드는 라이딩을 댄싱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구사하는 사람들은 뭐 꼭 1단이 아니라도 언덕을 오를 수 있어요.
네. 이 옷이 양복 매장 상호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한 2013년도에, 2014년이구나. 그때 저희 동호회에다가 저희가 스폰을 한 적이 있어서 그걸 지금까지 입고 있어요.
이거 뭐 홍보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목적도 있죠.
홍보가 되겠어요? 영동대교 남단이면 청담동 아닌가요?
네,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 올라가도 되는데 좀 더 가면은 엘리베이터로 편하게 올라갈 수 있어서
다 왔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간다고요?
여기가 그 아이유가 분양받았다는 그 에테르노 청담 한 채 100억이 넘죠.
저 언덕을 올라가요.
아이고, 음료수라도 먹고 가고 싶다. 아, 잠깐. 아, 언덕은 안 되겠다. 아이고. 어우, 어. 아.